스폰서 정치 논란 그리고 아빠 찬스 논란 등으로 역대 어떤 총리 후보자에게서도 보지 못했던 수많은 의혹에 휩싸여 있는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가 중국 칭화대 석사학위 논란에 대해서는 민주당 최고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서울에서 아침 회의를 마치고 중국으로 넘어가서 칭화대에 가서 수업을 들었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자다가 칭화대가 웃을 일입니다. 처음에는 저는 저만 모르는 칭화대 서울 캠퍼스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해명을 들으면 들을수록 의혹만 자꾸 커지고 있습니다. 김 후보자의 변명을 들으면서 수년 전에 본 기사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대학생 A씨가 주식 투자로 마련했다면서 1,500만 원을 재학 중인 학교의 장학금으로 기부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A씨는 주식 투자로 번 돈을 기부하는 청년 기부왕으로 유명세를 탔습니다. A씨가 수년 동안 기부한 전체 액수는 18억 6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부금은 투자해서 번 돈이 아니라 유명세를 이용해서 A씨에게, 유명세를 이용한 A씨에게 속아서 그에게 투자금을 보내온 피해자들의 돈이었습니다. 당시 A씨는 주변에 홍콩 투자회사에서 근무한다고 소개했고 투자자들이 어떻게 학업과 병행했는지를 묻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대학을 다니고 금요일부터 주말은 홍콩으로 건너가 투자회사에 근무한다고 해명했습니다. 물론 A씨는 출입국 기록도 없었고 여권조차 없었습니다. 기부활동도 열심히 하고 금전 차용도 활발히 하고 재산 증식 경위도 불투명하고 무엇보다 서울에서 중국으로 출퇴근하며 대학원 수업을 병행했다고 해명하는 국무총리 후보자의 모습에서 그 가짜 청년 기부왕의 이야기가 오버랩됩니다. A씨 사기 행각은 오래 갈 수 없었고 결국 구속돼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김민석 후보자는 국민을 기망하는 행각을 이쯤에서 멈춰야 할 것입니다. 이미 국민 검증에서는 탈락했습니다. 며칠 동안 업무 보고도 받았고 일본 총리 보좌관도 접견했고 가짜 총리 행세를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국민을 더 이상 능멸하지 말고 후보직에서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이 다수 의석만 믿고 김민석 후보자에 대한 임명 동의를 밀어붙인다면 그것은 결국 조국 시즌2가 될 것입니다.